지가 내 데리고 놓더만 의에 날라왔네 또.
응, 지가 온다 또.
공돌아.
내 스님이 뭐 주고 하니까 내 종무소 좀 말이 올라가고 뭐 달라고 내 이러고 똥도 싸고 내 이랬는데 스님 안 계시니까 주지스님 내 그러셨다 이거.
음.
옛날에 법선 스님 <laughs> 몰라.
스님 안 계시니까 막 저리 날라가 보는 거 아니야.
아니, 개 오, 오던데, 계속 와예.
어, 내 온다 요새 또.
매일 와예.
그것도 밤으로 오지.
누가 서, 누가 들어오나 지금 손님 택시가 하나 들어온다.
내가
엄마야. 어! 택시가 하나 옵니다.
와 공돌아 왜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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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이름이 공돌이라고.
택시가 오지 손님 온다
어.
와, 공돌이라고.
싶어걸라.
그래, 누가 하나 오늘 택시 타고 들어오네.
손님 타고 온다고 왜?
웃긴다, 야. 옛날에 우리 시원함에 또 야 말고 하얀 가가 와서 내 꽃피고 있더만은.
어, 하얀 걸 줬다. 아니, 예? 스님들 과일 차리시는 거야?
모르겠습니다. 저 안, 안 가봤습니다. 한 더 가보이소.
과일은 성모님이 차리셔?
아닙니다. 선생님, 정말 안 차립니다.